이게 옆벽을 맞고 튀어나오게끔 치면은 맞을 가능성이 더 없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영훈티비의 영훈입니다. 아, 스쿼시장이 고요하니 너무 좋습니다. 혼자서 스쿼시 연습하는 법 영상 인기가 좋더라고요. 뭐 만들고 싶은 컨텐츠는 굉장히 많지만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내용들이 그런 것 같아서 그런 위주로 영상을 좀 더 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컨트롤 연습하는 법, 혼자 혼자서 컨트롤 연습을 어떻게 하면 컨트롤 좀 더 좋아질까? 프론트 앞쪽에 박스를 하나 뒀어요. 드랍 샷을 치고 저희가 가장 이제 어, 외곽 앞쪽 닉을 노리거나 벽에 붙여서 떨어뜨리기 제일 좋은 위치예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카운터 드롭이나 여기 박스 요쯤 위치에 떨어뜨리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요. 실제로 벽을 맞고 튀어나왔을 때 닉을 향해서 칠 거냐, 벽에 붙여서 칠 거냐, 요 정도 거리만 두셔도 굉장히 잘한 거기 때문에 이 박스 안에 공을 넣어, 넣는 걸로 한번 오늘 목표를 두고 해보겠습니다. 공을 던져서 one cue에, one cue에 맞춰보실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죠? 이게 옆벽을 맞고 튀어나오게끔 치면은 맞을 가능성이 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힘 조절을 컨트롤 해야 되는 겁니다. 공을 쳐도 튀어나오기 때문에 좀 힘을 줄여서, 이렇게 힘을 줄여서 넣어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발리로. 발리가 힘을 줄이는 게 더 어려워요. 아예 발리는 거의 이제 있는 힘으로 이렇게 치는 경우가 많은데 힘을 줄여서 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되면은 바운드. 이렇게 저쪽을 향해서 계속 샷감, 힘 조절, 컨트롤 연습을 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앞벽을 향해서 공을 쳐볼 건데 여기 가운데 서비스 라인을 맞히는 연습을 할 겁니다. 점점 뒤로 가면서 맞추다가 점점 잘 된다. 서비스 박스 뒤쪽에 라켓이 한 자루 정도 들어가는 위치에 여기 박스 안에 공을 넣어 볼 거예요. 첫 번째로 앞쪽에 가서 연속으로 잘 안 되시면은 계속 한 번씩 쳐서
Late at night, I think of you. Your vision floods my mind. There isn't much I wouldn't do to be sure you're mine. No matter what you choose to do, no matter day or time, I only want to be with you. I will be there by your side. As time goes by with you.
잘 되신다면은
As time goes by with you. Time goes by with you. Time goes by with you. あなた私の愛、あなたは私の人生、あなたは私の足。人生時代、人事時代、ハイト時代、全部時代。どうしてくださ
네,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 서비스 라인 밑에를 맞춰서 절로 보낼 거냐, 위를 맞춰서 절로 보낼 거냐, 이렇게 두 개로 이제 구분을 해주면은 좀 더 컨트롤의 난이도가 올라가고 본인이 컨트롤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또 체크도 하실 수가 있어요.
でください。 With you.
컨트롤 연습을 해봤는데 일단 저는 컨트롤이 좀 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일단 오늘 포핸드만 가볍게 해봤는데 또 더 많아요. 컨트롤 연습할 수 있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가르쳐드리면 또 재미없잖아요. 네, 천천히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또 재밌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